제 차는 지금 20만 킬로가 넘어가고 있고 아직까지도 상태는 이상이 없이 잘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DPF 클리닝, 인젝터 클리닝, 흡기 클리닝, 이른바 3종 클리닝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안녕하십니까? 모하비학개론입니다. 오늘 대표님들과 말씀드릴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DPF 흡기 클리닝, 인젝터 클리닝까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3종 클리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디젤차 maintenance에 대한 이야기들 유튜브에서 보기만 하더라도 흡기 클리닝, 인젝터 클리닝, 그리고 DPF 클리닝까지 이 다양한 디젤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비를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낸 업체들도 많고, 과거에는 인젝터 재생 업체가 주요였는데 요즘에는 클리닝을 오히려 더 주로 많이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젤 클리닝 업체가 많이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 3종 클리닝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 디젤 차량은 흡기 그리고 배기라는 굉장히 단순한 내연기관의 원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가솔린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가솔린과 다르게 디젤 엔진 같은 경우는 배기가스를 규제하고 매연을 저감시키기 위해서 이 DPF, SCR, EGR 같은 것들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비유하면 입으로 먹고 똥으로 만들어낸다라고 했을 때 이 관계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이루어진다면 입에서 냄새가 나지 않겠죠. 하지만 변비가 심하게 많이 있다라고 한다면 입에서 아무래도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DPF가 생겨나게 되면서 배기순환이 원활하게 되지 않고 이로 인해서 흡기로 넘어가는 overrun 현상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이렇게 흡기에 흥건하게 남은 유증기들이 모여서 흡기, 카본, 그리고 여러 가지 슬러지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됩니다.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주행하는데 적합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DPF에 카본이 포집이 되면 온도를 최대 900도까지 올려서 이 DPF를 재생하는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특히 시내 같은 곳에서 가다서다를 반복하고 하루 주행거리가 5분에서 10분 정도 굉장히 짧은 거리로만 움직이게 된다면 아무래도 DPF가 많이 쌓일 수밖에 없고, 재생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자꾸 이렇게 숙변처럼 쌓이게 되다 보니 흡기에 카본이 쌓이게 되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디젤 차량을 구입하실 때 나의 운전 습관과 나의 운전 환경에 적합한 차량을 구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내에서만 주행을 한다면 디젤 차량을 굳이 살 이유가 없는 것이죠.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더 유리합니다. 연료비가 저렴한 가스차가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제가 3종 클리닝을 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정비 문제입니다. 이 3종 클리닝 하게 되면 비용이 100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요즘에는 패키지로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 이 DPF 클리닝 같은 경우는 뭐 건식 방식, 습식 방식, 다양한 방식들이 나오면서 이 전문가들이 클리닝을 권장을 하고 있는데, DPF가 망가졌다라는 것은 이미 다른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변비가 생겼다고 한다면 변비의 문제가 운동 부족이거나 식습관의 문제인 건데, 자꾸 변비만 없애려고 숙변만 제거하려고 한다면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충분히 운동량을 많이 만들어준다든지, 고속주행을 충분히 많이 한다든지, 뭐 디젤 유류 관리, 먹는 것을 잘 관리한다든지 같은 것이 가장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 그것들은 전혀 관리하지 않은 상태로 주기적으로 DPF만 청소한다라는 것은 근본적인 치료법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흡기에 카본이 끼는 것은 당연한 원리입니다. 흡기에 설령 카본때가 껴 있다고 하더라도 베르누이 원리에 따르면 통하는 양은 늘 그대로입니다. 정해져 있습니다. 게다가 흡기 클리닝을 할 때 여러 가지 airflow 센서나 센서들을 교체하게 됐는데, 이 센서 청소 과정을 통해서 연비가 향상되거나 스로틀 반응이 좋아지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흡기 클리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센서류 청소가 더 정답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종 클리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인젝터 동와셔가 터졌을 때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젝터 동와셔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한 번쯤은 터질 수밖에 없는 소모품입니다. 만약에 터지게 된다면 인젝터도 드러내야 되고 겸사겸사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드러내야 될 때 흡기 클리닝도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겸사겸사해서 오일 필터 하우징 같은 것들도 누유가 많기 때문에 한번 드러낸 김에 겸사겸사 함께 정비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5만 킬로마다 해야 된다, 10만 킬로마다 해야 된다, 뭐 20만 킬로마다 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장 좋은 거는 자주 내 차를 들여다보고 차 안에 있는 상태를 보고 또 누유 상태를 보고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를 육안으로 식별하는 겁니다. 내 차를 내가 스스로 진단하고 파악하는 것, 이것만큼 자동차 관리를 잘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하비학개론 채널을 꼭 봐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엔진 커버를 떼보신 다음에 혹시 누유가 되는 부분은 없는지, 인젝터 동와셔에서 누설이 되는 부분은 없는지 직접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육안으로도 볼 수도 있고요. 또 차 안에서 너무나 많은 슬러지 냄새, 카본 냄새가 많이 난다. DPF 냄새 같은 경우도 한 번쯤 주로 이 육안을 통해서 또 직접 후각을 통해서 점검해 보는 것도 좋고요. 또 손으로 직접 차량의 진동 같은 거를 느껴보면서 내 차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 내 차를 잘 아는 것이 차량 관리의 가장 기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DPF 클리닝으로 정말 많은 업체들이 돈을 벌었습니다. 내 차에 때가 끼어 있다라는 것을 굉장히 보기 싫어하는 분들은 일부러 돈을 들여서 흡기 클리닝을 파는 경우가 있는데 너무 깨끗하게 관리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자동차에 여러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3종 클리닝을 할 때에는 꼭 전문 업체를 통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 전문 업체가 아무래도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제품을 탈거한 후 다시 재조립하는 데에도 오류가 없습니다. 특히 모하비 같은 경우는 S1 엔진은 흡기가 쇠로 되어 있지만 S2 엔진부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클리닝을 하는 것보다 그냥 제품 교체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차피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플랩 같은 경우도 소모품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세척 기계를 통해서 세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그 가격이면 저라면 차라리 신제품으로 교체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는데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하비학개론이었습니다.